도널드 트럼프가 다시 세계 무대의 한복판으로 돌아왔습니다. 몇 년 만에 다보스에 복귀한 그가 과연 어떤 새로운 판을 짜고 있는지, 그가 던진 아주 파격적인 메시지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기 쉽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이번 다보스 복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셧다운 때문에 못 가, 취임식 때문에 못 가, 심지어는 전용기까지 말썽이었죠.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정말 극적으로 다보스에 다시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그는 할 말이 아주 많아 보였습니다. 자, 그의 연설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먼저 미국 경제가 얼마나 대단한 기적을 이뤘는지 자랑하고요. 이어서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는 그린란드 인수 제안, 그리고 동맹국들을 향한 새로운 요구까지. 이 네 가지를 쭉 따라가다 보면 그가 그리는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첫 번째 핵심, 바로 미국 경제입니다. 트럼프는 연설 시작부터 자기가 이뤄낸 경제적 기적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어필했는데요. 이게 그냥 나 잘했어 이런 자랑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나올 모든 이야기에 뭐랄까 단단한 발판이 되는 거거든요.
인플레이션이라는 적을 물리쳤다. 이렇게 딱 선언해 버립니다. 이 경제 성과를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삼은 거죠. 바로 이 자신감 덕분에 세계를 향해서 그렇게 대담한 요구를 할 수 있는 거고요.
특히 그가 뭘 강조했냐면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 이 한마디로 자기 정책이 성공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내세우는 셈이죠. 보세요. 인플레이션은 낮고 일자리는 늘었고 국내 투자는 폭발했다. 이 모든 게 뭐 덕분이다? 바로 자신의 핵심 정책, 감세와 규제 완화 덕분이다 라고 아주 분명하게 선을 긋는 겁니다. 자, 이렇게 경제에 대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정말 파격적인 카드를 꺼내듭니다. 바로 그린란드 인수 제안인데요. 이거 그냥 땅 사겠다는 단순한 부동산 거래 그 이상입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 그린란드일까요? 왜 그렇게 그린란드에 집착하는 걸까요? 그의 논리는 아주 명확해요. 그린란드는 그냥 얼음 땅이 아니라 미국과 러시아, 그리고 중국, 이 강대국들 사이의 핵심적인 전략적 요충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땅 거래가 아니라 미국의 국가 안보가 걸린 문제라는 거죠. 바로 이 말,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는 그 땅이 필요하다. 이 한마디로 자칫 엉뚱하게 들릴 수 있는 부동산 거래 아이디어를 국제 안보라는 훨씬 더 큰 틀의 이야기로 완전히 바꿔버린 거죠.
모든 걸 거래의 관점으로 보는 트럼프의 시각은 동맹 정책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미국의 오랜 동맹 관계마저도 일종의 비즈니스로 보고 새로운 계약 조건을 제시하는 거죠.
그의 주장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유럽 안보는 유럽이 지켜야지 왜 미국이 거의 모든 비용을 내느냐? 이건 불공평하다. 이 불균형을 바로잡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딱 던진 해결책이 뭐냐? 아주 구체적인 숫자, 바로 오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퍼센트 맞추는 것도 힘들어하는 동맹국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다 대고 지디피의 오 퍼센트를 국방비로 내라는 거예요. 이건 뭐 사실상 동맹의 판을 아예 새로 짜자는 정말 파격적인 이야기죠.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도 아주 대담한 주장을 하죠. 내가 대통령이었다면 전쟁은 아예 일어나지도 않았다. 그리고 내가 이 무의미한 전쟁을 끝낼 수 있다. 분쟁을 해결하는 최고의 거래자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과시하는 대목입니다.
자, 지금까지 트럼프가 무슨 말을 했는지 살펴봤는데요. 이 연설의 진짜 의미를 알려면 그가 서 있던 무대, 바로 다보스 포럼이라는 더 큰 그림을 함께 봐야 합니다.
흔히들 다보스를 빙산에 비유하거든요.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공개적인 토론은 정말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요. 진짜 중요한 딜이나 협상은 물밑에서 비밀스러운 만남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 무대에 에이아이나 핵심 광물 같은 미래 산업을 이끄는 한국의 대표 기업인들도 대거 참석해 있었습니다. 결국 트럼프의 메시지는 바로 이런 전 세계 리더들을 향한 것이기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시장은 정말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그의 친기업적인 발언 한마디 한마디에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이 바로 움직였죠. 그의 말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 돈의 흐름을 바꾸는 힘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결국 이 모든 걸 종합하면 우리는 하나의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그의 이번 다보스 연설, 과연 과거 미국 우선주의의 재방송일까요? 아니면 세계 질서의 판을 훨씬 더 공격적으로 뒤엎겠다는 일종의 선전포고일까요? 그 답에 따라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세계의 모습이 결정될 겁니다.